가장 저렴하다. 한 번 대낙에 단돈 700원. 가장 빠른 서비스. 10번 이용 시 한 번 무조건 공짜. 구글과 네이버 검색창에 대낙톡을 검색하고 집에서 편하게 PC방 대낙 맡기세요. 1분 뉴스입니다. 무과금 유저분들이 주목할 만한 신규 패키지가 출시되었다고. 바로 확률 검증 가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990fc 특별 판매 선수팩입니다. 구매 제한 1회, 웹, 모바일, PC까지 하면 총 3개 구매할 수 있는 선수팩. 평균적으로 300억에서 400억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마지막 계정 운 좋아서 신규 시즌 포를란까지 먹었는데요. 한 번쯤 구매할 만한 것 같습니다. 다음은 3000FC로 열쇠 총 12개 구매. 열쇠 3개당 750FC, 1개당 300FC. 행운의 네잎클로버 상점 12번 돌린 다음 12번 돌리면 4개의 누적 보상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마지막 구강팩은 역시 안 나와주면서 불꽃슛! 487억 나이스. 14억. 10장은 예. 누적 보상 마지막은 82억 1000만원. 랜덤 BP 70억. 나머지 선수팩까지 전부 개봉하여 총합 3000FC로 925억 먹었습니다.